그럼 우리 빠르게 잠깐만 그 영상 봐야 돼. 음, 어, 잘 나온다. 우리 빠르게 기운 내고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분명.
쌤한테는 슬픈 소식.
어, 어,
어,
음.
집중 잘해야 돼. 쌤이 너 이제 연립방정식하고 끝낼 거야 우리. 그리고 시간이 애매한데 부등식이 아마 다 안 끝날 것 같아. 쌤이 봤을 때 한 일 차 부등식까지만, 연립부등식까지만. 이 차 부등식은 아, 잘하면 이 차 부등식도 끝낼 수 있어요. 시험 내신 대비 들어가기 전에. 그래야지 우리 이제 기말 끝나고 순열조합 한 다음에 행렬 배우고 여름방학 때 이제 문제풀이 하지. 여름방학 때 문제풀이.
내신 대비 언제?
내신 대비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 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반이 바뀌어요?
다음 주부터. 아니, 그대로. 이제 문제 지겹게 풀어야지. 요번엔 제대로 풀어야지. 쌤이 잠을 못 자가지고. 연립방정식 요번 시험 범위이기도 하잖아. 연립 일 차 방정식은 잘하잖아.
네.
원리가 뭐야? 원리. 요 연립방정식 풀이의 원리가 문자의 개수를 줄여라. 문자의 개수 줄이기. 문자 개수 줄이기. 그래서 요거를 뭐라고 해?
가장
어.
수거법,
아, 요런 말은 몰라도 돼. 아니야. 소거법에 이제 가감법이 있고, 어, 대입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이 말은 잘 안 쓰기도 하는데 동치법이 있고,
대입법, 동치.
어, 동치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쌤만의 스킬 나누기 하는 것도 있고, 나누기. 나누기 은근 많이 써요. 요 나중에 보여줄게. 요 두 개는 요번 기말 시험 범위니까. 됐지? 요거 왜 하는지를 알아야 돼. 문자 개수 줄이기. 됐어요? 됐지? 그럼 바로 예제로 보자. 우리는 이제 연립 이 차 방정식을 배우는 거야. 연립 이 차 방정식.
어, 요 방정식을 풀래.
저기 연립.
얘는 얘는 어 연립방정식.
연립되는 건가?
일 차 방정식과 이 차 방정식을 연립하라. 얘도 연립방정식. 됐죠? 그 다음에 쌤이 임의로 만든 거야. 그냥. 생각은 그래서 요 두 개 보자. 유형은 두 개 남았어. 어, 예전엔 더 두 가지 더 있었는데 그건 빠졌어요. 교과과정에서. 그래서 요 두 개 잘할 줄 알면 되고 이따가 이제 하나 더 보여주는 거 할 수 있으면 돼. 됐지? 자, 얘 원리만 알면 돼. 원리가 뭐라고?
문자
문자의 개수를 줄여라. 그러면 일 차식을 이용해서 문자를 없앨 수 있다. 그 뜻이야. 누구 없애고 싶어? 원하는 거 말해봐.
Y
y. 그러면 여기서 y는 일 빼기 x. 됐죠? 그래서 얘를 뭐 하는 거야? 대입하는 거지. 대입법. 이거 됐지? 얘는 가감법으로는 어렵잖아. 가감법은 뭐야? 더하고 빼서 문자를 없애나가는 거. 그래서 얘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얘 x 구하면 y도 나오잖아. 됐지? 여기까지만 정리하자. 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제곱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 됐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됐지? 쌤이 만들어서 이렇게 나온 거고, 당황하지 말고 우리 뭐 하면 돼요?
음,
안 되잖아.
이요.
그냥
근의 공식. 모든 이 차식은 근의 공식으로 다 해결이 돼. 그래서 얘 그냥 근의 공식 해버리면 돼.
이 이분의
이분의 일
루트.
됐지? 그러면 x가 얘면 y는 이제 얘 여기다 뭐 하면 돼?
네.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대입하면 일 요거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요렇게 됐지? 얘면 요거 또 여기다 대입하면 이분의 일. 됐어요? 안 됐어요?
선생님, 근데 저게 왜 그 문제 아래서 세 번째 줄에 왜 영이에요?
어. 어, 세 번째 줄. 왜냐면 얘네를 다 이쪽으로 이항했으니까.
아,
어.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이해됐지? 자, 얘. 연립 이 차 방정식. 잘 보니까 얘가 뭐가 돼? 어? 아니지. 얘 잘 보니까 뭐가 돼요?
인수.
인수분해. 인수분해 되면서 영꼴. 요거 하나 남았어. 요거 말고 다른 거 있었는데 걔는 다 빠지고 인수분해 되면서 영꼴. 그러면 인수분해 해주는 거야. 인수, 어, 얘 반갑네. 우리 이 차 방정식. 얘 뜻이 뭐라고 했어?
X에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뜻이
음.
반드시 이렇게 써줘야 돼. 쌤처럼. 그리고 얘 일 차식 나온 거야. 똑같아. 똑같다. 일 차식 여기 어, 어디다 대입? 여기다 대입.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이와이 대입. x 대신에 마이너스 이와이 대입. 그래서 사와이 제곱. 됐죠? x 대신에 마이너스 이와이 대입하면 어 얘는 쌤이 막 만들어서 모순 나왔으니까 이거 바꿔버리자. 얘 삼으로.
삼으로. 그럼 얘는 오로 바꿔버리자. 오로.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와이 대입하면 얘 마이너스 오로 바꿔버리자. 어, 미안해. 자꾸 바꿔서. <laughs> 어. 마이너스 육와이 제곱은 마오. 봐야지. 어, 별로 싫은 수 나왔네. 마오 말고. 어. 아, 마오는 쌤이 싫어해. 마오. 마칠로 바꾸자. 마칠? 아니, 마팔이 좋겠다. 미안해.
팔.
어. 자꾸 바꿔서 미안해. 어.
왜 마오가 싫어요?
마오는 싫어. 어.
왜요?
아무튼 싫어. 마오. 마오는 나빠.
응?
어. 마오는 어?
미신이에요?
그 통장에 마이너스 이런 이런 거 써 있어서 그런
음.
응?
아니야 아니야. 어. 쌤은 마이너스 통장도 못 만들어.
어.
어. 신용이 없어서.
없는 거예요?
어?
없는 거예요?
어, 어, 신용이.
불량자 이런 게 아니고.
어, 시, 신용이 아예 없어. 아무튼 이 마팔은 좀 좋잖아. 마팔은. 어. 이 됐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이 마팔이고 와이 제곱이 사니까 됐지?
아니면
어, 칸이 없네. 얘는 지울게. 와이 제곱 어? 어. 와이 제곱이 사 나왔어요. 그럼 y는 이.
설마요.
그러면 그때 x는 여기다 넣는 거야. 마사. 됐어? 그 다음에 또 y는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다 넣으면 안 돼. 여기다 넣어야 돼. X는 사. 요거 이해 됐어 안 됐어?
근데 왜 저기다 넣으면 안 돼요?
왜냐면 요거일 때 대입한 거니까. 얘일 때 대입한 거니까 얘를 봐야지. 끊고. 그 다음에 얘 똑같아요. 대입 y제곱. 왜, 왜, 왜? 잘 봐야지. 어? 같은 게 왜 나왔지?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신기한 일이 벌어져.
어.
어, 네. 신기한 일이 벌어졌네. 어, y가 이면 y가 이면.
X는 마이너스.
잘했어. Y가 이면 x는 여기다 넣으면 안 돼. 여기다. 마이. 됐어, 안 됐어? 그 다음에 y가 마이너스 이면 여기다 넣어서 x는 이. 그래서 내 쌍이 나오는 거야. 내 쌍. 항상 내 쌍이 나오는 건 아니야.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연립방정식 이해됐어? 그럼 이제 특수꼴 보자. 특수꼴. 특수꼴은 딱 하나 볼 거야. 잘 듣고 있니? 지금 몇 분이야? 오, 좀 빠르게. 시간이
음.
시간이 가고 있어요. 가니 가니 시간이. 다 이해됐어? 안 됐으면 말하고. 특수꼴 보자. 특수꼴 요거 딱 하나만 보자. 얘는 이제 얘도 연립방정식이야. 첫 번째 방법. x는 사 빼기 y 해서 대입. 그래서 y제곱 빼기 사 와이 더하기 삼은 영. 그래서 y는 삼, y는 일. 그러면 삼 대입하면 x는 일, 일 대입하면 x는 삼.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합과 곱을 알면 뭐가 떠올라야 돼?
방정식.
합이랑 곱을 알면 뭐가 떠올라야 돼?
방정식.
어, 뭐라고 했어?
방정식.
방정식.
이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됐어요, 안 됐어요? x제곱 빼기 합. 됐어, 안 됐어? 합과 곱을 알면 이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얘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얘의 두 근이 뭐다? 두 근이 x, y다. 그래서 이 차 방정식 풀면 삼하고 일 나오잖아. x가 삼이면 y는 일. 오. x가 일이면 y는 삼. 됐어요, 안 됐어요?
왜 저게 합이랑 곱이에요?
저기 두 수의 합, 두 수의 곱. x 더하기 y.
두 수의 합.
아,
엑스와이 두 수의 곱. 됐어요, 안 됐어요?
근데 원래 이 차 방정식이 그 합이랑 곱이에요.
어, 요 꼴이지. 어, 우리 근과계수의 관계에서
아, 네.
알아요, 몰라요? 진우나 아니 모르니? 어, 됐지? 어. 아, 레이더에 걸려서. 쌤이 여기 보고 있지만 다 보고 있어. 어미나 아니 모르니? 예전엔 뒤에도 눈이 달렸어. 지금은 없지만. 어. 아, 다 보여 여기서 진짜. 너희도 여기 서서 봐봐. 여기 보고 있으면 신기하게 다 보여. 근데 얘는 이제 원리는 요건데 수를 때려 넣어도 돼. 두 수의 곱이 삼 되고 두 수의 합이 사 되는 거 바로 떠오르잖아. 뭐랑 뭐가 떠올라?
일삼.
어, 일, 삼 떠오르잖아. 요거 됐죠? 그래서 바로 해도 되고. 됐지? 요게 기본이고 이제 요거를 확장시킬 거야, 쌤이. 요거 됐어요? 안 됐으면 말하고. 잘 들어야 돼. 우리 좀 빠르게 해야 돼요. 오늘 부정방정식도 해야 돼서. 진우나 잘 봐요. 얘를 만족하는 엑스와이가 엑스와이가 오직 한 쌍이래. 오직 한 쌍. 됐어요? X도 하나, Y도 하나다 그 뜻이야. 여기서 A는 실수. 그때 뭐 A가 또는 A 범위를 구하시오. 됐어요? 엑스와이가 실수가 되기 위한, 실수애를 갖기 위한 뭐 A 범위를 구하시오. 엑스와이가 허수가 되기 위한 뭐 A 범위를 구하시오. 다 똑같아. 됐죠? 그럼 봐봐. 얘 첫 번째 방법으로는 풀기가 어려워. 됐지? 귀찮아. 그러면 두 수의 합, 두 수의 곱. 뭐가 떠올라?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x제곱. 신우나 봐야지. 해야지. 집중.
빨리 할게. 잘 집중해. 이 차 방정식. 얘 두 근이 뭐라고? 얘 두 근이 x, y. 됐어요, 안 됐어요? A 실수, A 실수. 이 차 방정식. 계수가 실수, 실근, 허근, 중근. 뭐 쓸 수 있어?
반별.
판별식. 짝수네? 짝수 공식 쓰자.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어차피 제곱하면 사라지니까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판별식 됐어요? 그래서 a제곱 날라가고 사 에이 빼기 이 에이, 이 에이 사 빼기 삼 이 판별식. 그러면 오직 한 쌍이 해래. 그럼 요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영.
영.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됐어요? 실근을 가져야 되지. 실근. 다 실근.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 됐어요? 허근을 가져야 된대. 허근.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다? 작다. 그래서 이 에이 더하기 일이 영보다 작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해됐지? 요거 이제 하나 하고 부정방정식 할 거예요.
음.
기운 내고.
사십 분 남았네요.
어휴, 충분해. 십 분이면 충분해. 보자. 하나만 더. 그냥 쌤이 만드는 거야. 네. 이렇게. 보자. 자, 아까 쌤이 말 안 해줬는데 자, 요 식은 이제 재밌는 점이 있어. 어떤 재밌는 점이 있냐면 x 자리에 y 넣고 y 자리에 x 넣어도 x 자리에 y 넣고 x 자리에 y 넣어도 식이 변해요, 안 변해요? 원래 식과. 이러한 식을 참고로 대칭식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요 말 몰라도 돼. 여기서 중요한 건 두 수의 합, 두 수의 곱을 찾아라. 됐지? 얘 봐봐. X자리에 y 넣고 y자리에 x 넣어도 식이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지? 그럼 우리는 뭐만 찾으려고 하면 돼? 두 수의 합과 두 수의 곱. 요거 이해됐어, 안 됐어? 됐지? 자, 이제 잘 들어야 돼, 이거. 쌤의 비법이야. 막 풀이지? 다른 데서는 얘 난리나 나오면 막 치환을 두 번, 두 번씩 해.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두 번. 치환할 필요가 없어, 얘는. 잘 듣고 너네 걸로 만들어야 돼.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얘를 쌤이 말하기 전에 얘 뭐로 바꾸고 싶어?
인수.
얘, 얘, 얘 뭐로 바꾸고 싶어?
합쳐 마이너스
시간이 없으니까.
플러스
그리고 빼기 뭐 해줘야 돼?
X Y.
이엑스와이.
빼기 이엑스와이. 됐지? 근데 여기 엑스와이 있으니까 이렇게 바뀌지. 이거 됐어요. 딱 요거만 할 줄 알면 돼. 그 다음에 위에 거 다시 밑에다 쓰고 두 개 뭐 하고 싶어?
왜 더해.
더 하고 싶어? 잘 봐야 돼. 마이 넘어갔어. 어, 플러스 이.
인수.
어, 잠깐만. 얘를 일로 바꿀게. 그러면 이 넘어갔으니까 마이 됐지? 요거 됐어요. 제일 쉬운 풀이야. 치환 안 해도 돼. 요거 치환해서 설명해 주는 곳은 아, 디스하면 안 되지. 어, 미안. 어, 디스하면 안 되고. 그래서 어.
선생님, 네 번째 줄 이해가 안 돼요.
네, 어디? 하나, 둘, 셋. 여기? 요거 그대로 여기 밑에다 쓴 거야.
아.
어. 그래서 얘 인수분해 되지?
그러니까 요 문제는 선생님처럼 풀어야 돼. 이 치환해서 푸는 게 아니야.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여기 x 더하기 y가 이가 나오고 x 더하기 y가 마일이 나오고, 그러면 합 구했잖아. 그럼 얘 여기다 넣으면 엑스와이가 삼이고 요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일 넣으면 플러스 일 넣으면 엑스와이가 영이고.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요 두 개 갖고 뭐 만들면 돼? 이제 또 이 차 방정식 만들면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에서 수 바로 나오면 좋은데 얘는 바로 안 떨어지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하고 근의 공식 하면 돼. 짝수 공식 쓰자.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근이 이렇게 나오지. x가 얘면 y는 얘입니다. 그 뜻이고, x가 얘일 수도 있잖아. 지금 따라오고 있어? 그럼 y는 요렇게 요거 갖고 두 개 나오는 거야. 됐어요? 또 요때 요때는 좀 쉽잖아. 둘 중 하나가 영이잖아. 그래서 x가 영이면 y는 마일, y가 영이면 x가 마일. 그래서 요렇게 넷 싹 나오는 거예요. 이해됐지? 안 됐으면 말하고 끊고.